두고 직직직직 한없이 달려가네. 빈 남기고 이제 정말 난 갑니다.
한번 다들 아는 노래 꿈의 대화 다들 아시죠? 꿈의 대화 같이 부르고 고맙습니다.
자, 우리 노라조 팀에게 다시 한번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외로움이 없단다 우리들의 꿈속엔 서러움 없어라 너와 나의 눈빛엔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 함께 나누자.
너와 나,
너와 나, 너와 나만의 꿈의 대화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멋진 무대 만들어주신 우리 노라조 팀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심사해 주실 세 분 소개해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5회 황희재 동문님께서 애써주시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9회 장명기 동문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4회 이준화 동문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자, 사실 우리 동문 노래자랑이라면은 사실 어느 한쪽으로 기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지 말고 그래도 네, 열심히 봐달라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늘 가장 먼저 모실 분은 3기에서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3기 우리 정재수 동문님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 원당의 산 증인이시잖아요. 저 오늘 또 이렇게 후배님들도 많이 오셨는데 우리 후배들한테 한마디 뭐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우리 나이가 될 때까지 계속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충분히. 뭐 그건 또 선배님들이 굳건하게 지켜주고 계시니까 쭉쭉쭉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3기에서 준비하신 노래 내 나이가 어때서 청해 듣고, 저는 우리 혼자 노래 부르시는 것보다는 우리 3기가 같이 오셔서 어울려 주시면 더 심사위원분들이 플러스 점수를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노래 청해 듣겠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자, 우리 선배님이 노래 부를 때는 머리 위에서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머리 위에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우리 무대 만들어주신 저희 3기 정재수 동무님께 박수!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자, 이번에는 5기로 넘어가겠습니다. 5기 우리 유기정 동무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친구들한테 한마디 하세요.
친구들아, 건강히 잘 지내자.
네. <laughs> 아, 우리 또 목소리도 칼칼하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자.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목소리만큼 힘이 넘치는 무대를 만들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준비하신 노래는 무명초 청해 듣겠습니다. 하이! 자, 우리 10기 김정옥 동무님 어디 계신가요? 김정옥 동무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더하기 곱하기 청해 듣겠습니다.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나를 만나 사랑했는데 나에게 묻지 마. 내 나이 더한 것보다 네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너 하나만 사랑한단다.
네, 잘 들었습니다. 이어지는 무대는 계속해서 10기로 이어집니다. 박병국 동무님의 연하의 남자 이어져 갑니다.
나는 연하의 남자. 부를 땐 누나라고 누나라고 말하지만 내 마음은 설레고 있어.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마음을 뺏겼어요. 내 영혼을 흔들었어요. 이제부터는 동생이 아닌 남자로 봐주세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사랑을 받아주세요. 아낌없이 다 드릴게요. 당신에게 빠져버린, 당신에게 빠져버린 나는 연하의 남자.
자, 다음 무대는 12기로 넘어갑니다. 12기 임세영 동무님, 우리 살아있는 12기 친구들과 함께 준비하신 노래는 거짓말.
거짓말.
살아있다는데 거짓말하면 어떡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2기 임세연입니다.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 세상 모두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나의 그 마음 다칠까 너의 자리를 또 띄워둔다. 이제 더 이상 속아서 안 돼. 이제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 하지만 그의 말처럼 쉽지 않아.
네, 잘 들었습니다. 홍은호 동무님 13기입니다. 우연히, 우연히! 하이! 자, 저는 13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나이트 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그 남자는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우리 선배님 드리고, 자, 이번에는 우리 사기 선배님이 준비하신 박상철의 항구의 남자. 자, 우리 청해 들을 때 우리 선배님들 멋진 노래 들으니까 우리 박수로 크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기 이형구입니다. 동문 여러분 사랑합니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걸베기도 사랑한다네. 그르란 잔술 청춘을 담고 그 잔술에 의리를 담아.
네, 잘 들었습니다.
한 분 한 분이 정말 노래를 너무 잘하시고 또 우리 앉아 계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니까 더 힘이 나서 더 멋지게 보답해 주시지 않나 싶어요. 자, 이번에 우리 초대 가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3기도 아까 보니까 많이 오셨던 것 같은데 다들 어디 가셨어요? 준비하신 노래는 광대 준비하셨습니다. 청해 듣겠습니다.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김경호입니다.
자, 반주 좀만 높이 올려달랍니다.
남들이야 죽어서 깔깔웃지마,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마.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시면 돼 의심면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에시 내 발자야 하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 둥기 두둥시 발이 광대가 좋다.
자, 이어지는 무대는 22기로 갑니다. 22기 강재민 동문님, 강재민 동문에게 마이크 드려서 뿐이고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2기 강재민입니다. 뿐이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자, 다음 무대는 20기 한나 한국이 그리고 20기 우정빈 동무님 준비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20기에 우리 김설철 동무님의 자녀분들이라고 해요. 우리 딸하고 아들이 와서 멋진 무대를 만들어준다고 하거든요. 우리 아빠 선배님들이야. 한번 인사 좀 하세요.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자, 끝이야?
끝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바로 오니까 어때요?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요. <laughs> 그냥 그래도 오늘 우리 선배님들 오셨으니까 멋지게 한번 무대 만들어 봅시다. 네, 준비하신 노래 무조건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더 큰 박수 쳐주세요. 네, 잘 들었습니다. 아유, 우리 오빠하고 동생이 또 이렇게 예쁜 무대 만들어주셔가지고 아빠가 흐뭇하게 바라보고 계시네요. 네. 바다에 누워서 노래 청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기 어디 계세요? 함께 해주시면 더 즐겁습니다.
네, 더우시죠? 자, 바다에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같이 놀아주세요. 나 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은 노을을 바라다 본다. 떨리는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이 끼어간다. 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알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자, 우리 마지막 무대는 18회 윤필원 동무님께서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선후배님들 반갑습니다. 18기 수고했어요. 어쩌다가 한바탕 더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 늘 아픈 그 숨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나여도 죽어도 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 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야, 소크라테스여, 사랑은 또 왜 이래.
네, 잘 들었습니다. 아유, 또 급하게 또 한 분이 추가를 하셔서 우리 16기는 왜 아무도 안 나왔냐 섭섭하시다 그래서 우리 16기 동문 중에서 한 분 모셨습니다. 우리 최성구 동무님 어디 계세요? 자, 준비하신 노래 기쁜 우리 사랑 청해 듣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네.
저희가 선배님들, 후배님들 저희가 올해 회갑이에요. 박수 한번 주세요.
다 끝나신 거예요? 네. 아, 자꾸 강조를 하시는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올해 환갑을 맞이하신 16회 멋진 노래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기쁜 우리 사랑을.
사랑하고도 아무 일 없듯이 뜬 채 한다는 그건 너무나 가슴이 아픈 안타까운 일이에요. 사랑한다고만 하세요. 우리는 흔히 말하죠. 다음에 다음 기회에 자신 없는 마음에 말하고 싶을 때에도 사는 게 웃는 것이라고. 다음 기회라고 말하지 말아요. 기다리면은 기회는 오질 않아.
자, 노래자랑 시작하겠습니다. 인기상 20기 김한나 김한국 학생이죠? 아, 예, 나오세요. 예. 자, 시상하겠습니다, 회장님. 자, 3등 10기 박병국님, 박병국님 10기 나오세요.
자, 2등 12기 임세연님 나오세요. 임세연. 사진을 여기 찍, 여기. 선배님 여기 찍어줘요. 여기를 찍어줘야죠. 아, 참. 아직 모르셨어요? 그거 더워요, 더워. <laughs> 고맙습니다. 희망의 노래자랑 1등 16기 양혜경님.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100만원짜리 상품권 있어요. 100만원 상품권이. 요거는 전임회장 유기용 회장이 내주신 거예요. 100만원 상품권. 상품권은 바로 안 하고, 회장님 바로 안 합니다. 내려놓으세요. 저 회장님 폐에서 듣고 하겠습니다.
동문 여러분, 즐거웠죠? 저도 즐거웠습니다. 저는 처음 하는 거지만 여러분들을 보니까 너무 반갑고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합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우리 학교가 몇 명인지 아시나요? 28명에서 2명이 감곡으로 갔어요. 그런 바람에 26명이 됐고요. 또 학교가 조금 소문이 나서 장원 초등학교에서 한 명이 이번에 와요 또. 그래서 27명이 되는데, 여기 원당초등학교가 들어오면 우선 원당초등학교 들어오면 다 여러 가지 악기를 다룰 수 있는 실력이 돼서 나가요. 모든 악기를 거의 다 다루다가 나가는 학생이 되고, 두 번째는 이번에 그 신후배가 그 문인화하고 그 다음에 서예를 가리키고 캘리그라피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다 할 수 있는 그런 가운데서 졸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주도를 여행을 보낸대요. 그리고 전국을 6학년까지 졸업할 때까지 여행을 보내겠다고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지금 우리가 이제 뭐 동문회에서 30만 원 정도 장학금을 주고 있어요. 장학금을 주고 있는데 100만 원 정도로 올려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래서 그거를 홍보를 하자 해서 100만 원 정도 주니, 입학금을 주니 학생들 많이 오십시오. 이렇게 해서 그 말씀을 하셔서 제가 고민을 좀 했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저희 3기에서 제가 소속돼 있는 3기에서 240만 원을 오늘 이 시간까지 모아졌어요. 그래서 한 60만 원 정도만 더 모아지면 내년에 입학생들 3명이 되면 입학 성금을 낼 수 있도록 하고, 이거를 꾸준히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만 원씩이라도 협조해주는 그런 동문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즐거운 날 되셨으면 그거로서 우리가 만족해야죠. 다 같이 여러분들 같이 축하합시다. 여러분들 얼굴 보면서, 옆에 사람들 얼굴 보면서 박수 한번 치시죠. 감사합니다.
자, 추첨을 해야 되겠죠? 추첨은 잠시 뒤에 하고, 오늘 저기 행사를 위해서 여기 나비양 요즘 이벤트 박준혁 사장님이 고생하셨습니다. 좀 박수 좀 쳐주세요. 자, 그러면 하이라이트 여기 요겁니다. 요거 상품권 100만원짜리 요거 바로 추첨할까요? 자, 여기 좀 흔들어 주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흔들어 주세요. 자, 가신 것 같아요. 2기. 2기 있어요, 2기? 김광재 회장님 가셨죠? 예, 가신 것 같아요. 가셔야죠.
자, 20기 배현도 없어요? 네.
끝, 끝, 끝.
16기 있을까? 이상원.